온다고 오신 분들은 다 오신 것 같은데 주님만이 사랑입니다.
아멘.
2025년 한 해는 그 사랑을 얻어서 그 유다서 1장 1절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만이 전부입니다. 방금 우리 김동일 목사님이 달러가 최고라 그랬는데 주님만이 최고입니다.
아멘.
주님만 섬기면 안 되는 것이 없이 다 잘 됩니다.
아멘.
이 새 한 해식에 제가 드릴 수 있는 축복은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됨으로써 자녀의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을 좀 시간이 있다 그래갖고 그렇게 했는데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이사야 43장입니다. 43장 18절 19절을 보면 그 새일이 나옵니다. 새일이 신약에 와서는 아들 되어 사는 것이 새일입니다.
아멘.
이 삶을 다 살고자 하는 마음에 한번 잡아봤습니다. 18, 19절 이사야 43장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새 일을 해가고 나니까 제일 먼저 찾아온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타조, 들짐승.
들짐승입니다. 들짐승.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아직 아들이 안 된 사람을 전부 짐승으로 비교합니다. 짐승과 공중의 새와 벌레요 구더기로 하나님은 명합니다. 근데 이 말씀이 기분 나쁜 것이 아직 전혀 거리가 먼 사람이고 그 사람하고 호세아서 2장 18절부터 20절까지 혼인 언약을 했습니다. 이 혼인 언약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내가 벌레요 구더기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배반했지만 다시 새 창조 계획을 세우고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아멘.
내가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곤충들하고 혼인 언약을 맺노라 하고 줬습니다. 이 약속이 바로 새 일입니다. 이 새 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여기 18절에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마라. 기억이 안 납니다. 그 이 아들이 안 되면 쓴 것, 더러운 것, 안 좋은 것만 죽을 때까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저 것은 뭐가 뭔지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납니다. 오직 주님이 함께하는 기쁜 일, 희망찬 일, 소망을 안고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는 일 뿐입니다. 이 삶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아멘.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이걸 만들어 놓으니까 이 20절 한번 보겠습니다. 장차 들짐승 곧 실랑과 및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입니다.
실랑과
아멘.
아멘. 시작은 짐승을 했지만 결국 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이 와서 마신다는 얘기예요.
아멘.
이게 짐승이라 기분 나쁘죠? 제 깨닫는 게 뭐냐? 자기가 짐승인 것을 깨닫는 것이 제 깨닫는 겁니다.
아멘.
짐승은 뭐예요? 지금 이 나라 이민족이 뭐가 돼요? 전부 약육강식입니다. 다른 놈 한 놈도 없어요. 정치인들은. 어떤 놈을 대고 잘했다고 편들어요. 다 똑같아요. 잡아먹어야 내가 살아. 그게 짐승입니다. 그게 짐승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잡아먹고 살던 막 굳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뀝니다.
아멘.
부드러운 마음이 사랑입니다. 이 한 해가 될 줄 믿고, 자, 그러면 신약에 와서는 없느냐? 누가복음 24장 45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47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47절 시작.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아멘. 근데 문제는 여러분이 정말 각성하고 회개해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 회개가 죄짓고 손 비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바로 우리 남편 되시고 우리 소망을 이루어주실 분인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아멘.
돌아만 가면 전부 다 제가 이룬 것 같이 여러분도 다 이루어집니다.
아멘.
제가 자신 있게 제가 이뤘다고 한 것은 저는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어요. 돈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멘.
무슨 돈이 지배합니까?
주여.
하나님이 지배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전체를 다 허락한 겁니다.
아멘.
회개를 시작하면 누구든지 다 된다는 겁니다. 어디로? 우리 남편 되시고 우리 구원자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멘.
이게 이제 신약에 와서 새 일입니다. 자, 한번 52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51절입니다. 시작. 축복하실 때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리우시니. 아멘.
아멘.
이 지금 하늘이, 이 하늘이 뭐냐 그러면 하늘이 헤븐 하늘입니다.
헤븐. 아멘.
헤븐 하늘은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간 자에게 누구든지 주 안에서 더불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그곳이 헤븐 하늘입니다.
아멘.
근데 예수님은 뭐라 그랬냐? 여러분 신앙생활 행편없이 잘못한 게 말해요. 먼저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라고 했어요.
아멘.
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그게 예수님이 명령하신 명령이에요. 바로 돌아만 가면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하나님이 약속했는데 그 길은 안 가고 죄 짓고 빌고 있어요.
아멘.
그 죽을 때까지 해도 안 됩니다. 이렇게 근본이 잘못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아멘.
이 회개는 여러분 잘 알아요. 이 마귀 소속인 내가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아멘.
정말 모두가 다 이 돌아가서 그리스도를 만나서 거듭난 삶, 구원 얻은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46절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죽은 자
아멘. 누가복음 24, 46절인데 가장 많이 걸리는 것이 여기입니다. 목회 생활을 50년을 해도 자기가 뒤진 것을 몰라요. 살았다 그래요. 육이 이 짐승보다 못한 이것이 살아있으니까 사는 걸로 생각해요. 하나님은 영원히 죽은 자를 다 죽었다고 합니다.
아멘.
죽은 자인 그것이 지금 모르면 시작을 안 된 거예요. 목회를 50년을 하고 정년하신 사람하고 얘기해봐도 안 돼 있어요. 죽은 자가 그놈입니다. 그놈. 아직 안 뒤진 놈.
나.
죽어있는 내가 됐을 때 그 죽은 자에게로 바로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아멘.
그 그리스도는 누구냐? 두 번째 오신 주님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면 예수님은 우리 안에 못 들어와요. 한 사람 안에도. 왜? 육이 있기 때문에.
아멘.
그리스도로 두 번째 오십니다.
아멘.
그분이 여러분한테 오시면 인생 끝나버려요.
아멘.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뜻입니다. 뜻.
아멘.
근데 지가 하고 사니까 마태복음 7장 22절에 뭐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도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권능했죠. 뭐라 그래요? 23절에 나 너 몰라. 하나님은 자기 생명으로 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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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난 그 사람만 알아요.
아멘.
여러분이 된 사람은 더 잘 되고 안 된 사람은 바로 회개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서 2025년은 잘 된 한 해,
아멘.
아멘.
정말로 멋진 한 해, 어디 가서든지 인정받는 한 해. 제가 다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번에도 서울역에 사는 십자가 그 사랑 내일 밤에 중에 19절째 했다는 이재민 그 목사님 그 소속에 강화에 가서 3박 4일 있었는데 저 우리 김동일 목사님도 같이 계셨는데 거기 말씀 전하고 나니까 딱 선교사 한 분이 나 목사님 만나려고 여기 왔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
아멘.
아멘.
제가 천안으로 이번에 새로 옮기는데 천안으로 와서 목사님 섬기겠다 그러더라고요.
별명이 독사예요, 독사. 세상으로 무서운 게 그런 사람을 저는 또 좋아해요. 오늘 이 말씀이 시간이 조금 있으면 쭉 하면 재밌는데 신년에는 정말 다 돼야 돼요.
아멘.
아버지 뜻대로 살아야 하나님이 인정해 주지.
아멘.
여러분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죠?
아멘.
유다서 1장 1절 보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에게, 그리스도가 하나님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얻어서 사랑한 겁니다. 어찌 보다 보면 사랑이 없어요. 그러니까 찢어지고 싸워요. 그거 세상에 지금 싸우는 거 잘 보고 계시잖아요. 거짓말은 왜 이렇게 뻔뻔스럽게 잘합니까? 그게 누구야? 나요, 나. 입만 벌리면 거짓말해. 같이 있는 다 죽이려고 그러고 나하고 안 했다 그래. 무조건. 한 사람은 했다 그러고 받은 사람은 했다 그러고 자기는 안 했다 그러고. 이게 누구예요? 짐승으로 있으면 뭐 누구나 다 그래요. 돌아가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새 사람이 되면 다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2025년 원래는 30분을 주신다 그래서 준비했는데 확 바꿔버려요. 통에 내가 지금 여기 줄에서 하다 보니까 두서가 좀 없기는 합니다. 네. 이 51절 heaven이, 이 하늘이 heaven입니다.
아멘.
이 하늘은 heaven 하늘, sky 하늘이 있어요. Sky 하늘은 자 우리가 바라보는 하늘이고 heaven 하늘은 믿는 자에게 들어와서 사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얘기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와서 사시는 것이 소원이에요. 소원.
아멘.
하나님이 들어왔는데 얼마나 가기 쉽겠습니까? 이 삶을 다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